안녕하세요. 나누리티비입니다. 오늘은 테슬라 중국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최근 테슬라 중국의 차량 등록 대수가 큰 폭으로 증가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이 소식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테슬라의 중국 시장 전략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테슬라 중국의 차량 등록 대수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이일부터 십팔 일까지 일주일 동안 만 천백삼십 대를 기록하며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이는 전주 대비 무려 이백육십이 점 오 퍼센트 상승한 수치입니다. 이런 급등 소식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번 영상에서 그 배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테슬라 중국의 차량 등록 대수는 롤러코스터를 타듯 변동성이 컸습니다. 오월 사일로 끝난 주 칠천삼백 대, 오월 십일일로 끝난 주 삼천칠십 대로 급감, 그리고 이번 주 다시 만 천백삼십 대로 반등. 이런 변동은 기가상하이 공장이 중국 내수뿐 아니라 해외 수출에도 차량을 공급하고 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즉, 등록 대수가 적을 때는 수출에 집중하고 많을 때는 내수 시장에 힘을 싣는 전략을 보여줍니다. 오월 십일일 주에 삼천칠십 대는 이례적으로 낮은 수치였는데 이는 수출 물량이 많았던 영향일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이번 주 만 천백삼십 대로의 반등은 내수 시장에 다시 집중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런 유연한 조정은 테슬라의 강점 중 하나죠. 그렇다고 모든 게 낙관적인 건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 테슬라 중국의 등록 대수는 전년 대비 육 점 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는 중국 전기차 시장에서 BYD 같은 현지 경쟁자들이 점점 더 강해지고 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테슬라가 이 경쟁에서 어떻게 대응할지 주목됩니다. 테슬라 중국의 등록 대수는 변동성이 크지만 이번 만 천백삼십 대의 반등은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하지만 연간 감소세를 극복하려면 더 치밀한 전략이 필요해 보입니다. 앞으로 테슬라가 중국 시장에서 어떤 행보를 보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 나눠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